안녕하세요, 테진아입니다. 어제 오월 이십이일 테, 삼슬라의 주가가 많이 안 좋았죠. 어, 일론 머스크의 일론게이트가 터지는 바람에 그 영향, 그 영향과 함께 어, 마이너스 이십 점 칠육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큰 낙폭이었는데요. 어, 최근 차트를 보아도, 어, 이것은 최근뿐만이 아니라 주식 삼슬라의 상장 이후에도 신저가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어제 한때 일 점 이일오 불까지 내려감으로써 굉장한 공포를 마련했는데요. 어, 장 막판에는 약간의 상승과 함께 최종적으로 일 점 이칠칠 불이라는 금액으로 마감이 되었네요. 어제 저는, 어, 약 이백 주 정도를 추가 매수를 했고요. 일 점 삼칠오 불, 일 점 삼삼 불, 예, 각각 백 주씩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어, 최근에, 어, 이 불대에 진입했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저는, 어, 공격적으로 좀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제의 하락은 저도 정말 충격적이어서 조금 욕심을 내고, 어, 이백 주 정도를 줍줍했습니다. 현재 저의 잔고는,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를 마크를 하고 있네요. 어, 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사실 제가 일부 매도를 청산을 하고 전량 청산을 하고 오월 육일부터 매수를 진행한 이 수익률인데요. 오월 이십, 약 이 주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하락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어, 지금 매수 금액을 삼백이십만 원 정도 매수를, 매수를 진행했는데 수익률 때, 수익률에 따라서 백구십이만 원 정도 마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 삼슬라 투자를 하기 위해서 환전을 한 금액이 총 팔백만 원 정도 되니까 현재 남은 시드는, 어, 사백팔십만 원 정도겠죠? 아직 저는, 어, 삼슬라에 투자를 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시드의 절반 정도도 사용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장이 저에게는 정말 즐거운, 어, 즐겁다기보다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 어, 절대로 이제 공포에 질려서 매수 버튼을 누르지 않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점인데요. 이것이 바로 분할 매수가 정말 필요한, 필요한, 원칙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예 제가 여러분들 환전을 팔백만 원을 했을 때 저점이라 생각해서 오월 육일 날 큰 비중을 가지고 들어갔을 때는 어땠을까요? 저도 현재로서 시드가 얼마 남지 않았을 상황이었다면 정말로 공포에 질려서 매수 버튼을 누르지 못하고 있었겠죠. 하지만 지금은, 어, 물론 환전은 팔백만 원이지만 환전 안 한 금액이 이백만 원이 더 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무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시드가 더 남아있다, 저는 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는 더욱더 매수를, 매수에 집중할 생각이고, 내일 장 초반에 조금씩 분할 매수를 더 들어가면서, 어, 지켜볼 예정인데요. 물론 삼슬라의 경우 지금의 저의 상황과 함, 상황과 같이 무려 이 주일 만에 사십 퍼센트가 빠진 것처럼 앞으로 사십 퍼센트가 더 빠지라는, 빠지지 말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 기준에서 본다면 지금 글로벌 경제 위기의 어떤 위기로는, 어, 정점을 찍고 전문가들조차도, 어, 계속해서 악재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것을 보니까 제 나름에는 주가 하락의 어떤 정점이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기준을 갖고 있고요. 물론 제가 어떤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지만, 물론 그것은 경제 하락의 시발점인지 아니면 종료점이 다가올 것인지 그건 전문가도 알지 못합니다. 지금 월가의 어떤 내노라하는 모건스탠리나, 어, 도이치뱅크 이런 데들도 계속적으로 경기 침체의 위기를, 위기설을 계속적으로 말, 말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이 다음 주에 다시 랠리로 이어질지 아니면 정말 그들의 말대로 향후 일 년간, 이 년간, 삼 년간 계속적으로 경기 침체로 이어질지, 그것은 정말 확률 게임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의 어떤 리포트를 통해서 겁을 먹고 매수 버튼을 누르지 않고 이렇게 관망만 하다가는 갑자기 반등이 왔을 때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개 개미인 저는 계속적으로 하락 시에 매수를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저는 삼슬라라는 레버리, 레버지, 레버리지라는 제 상품을 투자할 때는 절대로 상승장일 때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저의 매매의 어떤 기준으로서 하루 정도의, 어, 큰 하락폭보다는 이틀 정도 하락이 이어졌을 때 매수를 진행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앞으로 저의 삼슬라의 매수 원칙으로 삼고 있고요. 저와 함께 지금 삼슬라, 이 영상을 보시는 삼슬라 투자자분들은 음, 어떤 매수를 진행하고 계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좋겠네요. 함께 이 어려운 주가 주식시장에서 다 함께 본인만의 어떤 원칙이 있는지 그 원칙들을 공유하고, 어, 함께 이 하락장이 끝났을 때, 상승 랠리가 이어졌을 때 다 같이 웃고 있는, 다 같이 웃, 웃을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오늘 테, 테진아의 영상은 마치고, 많이 힘들으셨겠지만, 어, 일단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으니 좋은 분들과, 어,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월요일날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